철도공사 같은 경우는 공기업입니다. 공기업은 사회적 책임을 완수해야 되는 그런 사명이 있는 기업이거든요. 특히나 지금 취업이 힘든 시기고 취업을 희망하는 고3 학생들에게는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이 코레일의 사회적 책임이라 생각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철도공사에서 신규 채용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민기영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1899년도 경의선 개통으로 시작해서 지금 122년 동안 철도 운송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KTX라는 고속철도를 운영하고 있고요. 새마을 무궁화 이런 간선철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화차를 이용해서 물류 수송도 담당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수도권의 1, 4호선 그리고 국철을 운영하고 있는 종합적인 철도 운송 회사입니다. 직원 수는 약 3만 명으로 저희들이 가장 큰 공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졸 채용 같은 경우는 2012년부터 저희들 철도공사에서는 고졸 채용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약 한 1,500명 정도 합격자를 배출했습니다. 특히 작년 같은 경우는 직업계고 상업 과정이 설치되어 있는 종합고등학교 학교장 추천으로 채용제도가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작년 처음으로 시행을 했고 230명의 합격자를 배출했고요. 올해 하반기도 마찬가지로 180명 채용 공고가 나가 있고 지금 현재 필기 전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철도공사 고졸 채용 분야는 총 4개 분야입니다. 사무영업, 차량, 토목, 전기통신 이렇게 4개 분야고요. 관련 학과가 설치되어 있는 학교장 추천을 받아서 일단 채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추천받은 인원을 대상으로 해서 필기시험 그리고 실기시험, 면접전을 거쳐서 최종 합격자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학교장 추천 자격을 먼저 획득하는 게 중요합니다. 전문교과, 보통교과 상위 30% 안에는 이제 들어야 되기 때문에 학업 과정을 충실히 이행해 주시고, 그리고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NCS 직업기초능력 평가를 시행합니다. 그래서 일반 공채보다는 이제 한 단계 낮은 수준으로 저희들이 시험을 평가를 하기 때문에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평가 자료들을 평소에도 좀 공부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올해 처음으로 시행하는 건데 교육부 주관으로 직업기초능력 평가를 고3 전체 학생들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면접 자료로 저희들이 활용하기 때문에 특히 신경 써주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 일단 저희 공사의 면접 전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상황 면접이라고 해서 이제 본인이 입사해서 이제 해당 분야에 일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이제 상황에 맞닥뜨릴 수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을 면접관들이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이제 답변을 하는 것이 맞는데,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질문지를 어디서 이제 추출을 하냐면 입사한 지 한 1년에서 2년 신입 직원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통해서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제 추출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답은 현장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주위에 이제 철도 관련 이제 해당 분야 직원분이 계시면 좀 관심 있게 철도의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부분을 한번 이제 파악하시는 것이 어찌 보면 이제 면접 준비하는데 좋은 꿀팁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들은 고졸 채용 활성화를 위해서 올해 3월에 교육부 장학재단과 함께 업무 협약식을 체결했고, 철도 분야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철도 현장 실습이라든지 여러 가지 업무 이런 것들을 체험할 수 있는 과정을 운영하고 있고요. 또 미래철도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교육 과정에 적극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특히 저희들은 해마다 채용 인원의 일정 부분을 고졸 채용으로 그렇게 할당할 예정입니다. 올해 3월부터 이제 업무 협약식을 체결하면서 저도 중앙취업지원센터라는 것을 이제 처음 알았거든요. 아마 저처럼 잘 모르고 있는 고3 학생들이 많을 것 같은데 홍보라든지 이런 것들에 조금 더 열심히 해주시고 센터를 통해서 지원을 받는 이런 학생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철도공사는 일반 공채든 고졸 공채든 차별이 없습니다. 초임 직급이라든지 급여, 근무 형태, 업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차별이 없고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요. 특히 출신 지역이라든지 학력 이런 것에 대해서는 차별이 없는 그런 조직입니다. 기회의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기 하기 나름에 따라서 얼마든지 철도공사 상임이사까지 그렇게 승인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조직입니다. 철도공사에 입사하신 분들 그리고 철도공사를 입사하기를 희망하는 이제 학생 여러분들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